일단 첫 판은 가볍게 미드를 해주고요. 아, 조졌네 그냥. 에이, 조졌네. 아니 뭔 서포 티모야. 티모 밴해. 진짜 티모 밴할까?
날 영원히 가둘 순 없을 거다.
아니 서포터가 이거 한대잖아. 저 티모 할게요. 아니 진짜 놀러와요. 짐승의 숲이네 이거. 아니 개빡쳐! 탑을 가져갔고요? 아, 추워.
도망쳐요, 짐승의 숲.
도움이 된다는 건 언제나 기쁜 일이죠.
진짜 에반데? 어떡하지? 그리고 설을 쳐야 될 듯. 아니 티모 화난 것 좀 보세요.